님들아, 오늘 대박, 진짜 대박이다. 대박인 게 뭐냐면은 제가 마우스 키보드 광고를 받았습니다. 무려 스틸 시리즈에서. 이 스틸 시리즈가 뭐 하는 곳이냐면은, 자, 이런 곳이고, 자, 이번에 스틸 시리즈에서 마우스랑 키보드를 광고를 받았는데 마우스가 새로 나왔어요. 그러면서 이제 키보드, 마우스, 마우스패드까지 광고를 받았는데, 오늘 할 것은 이제 이 두 개와 마우스패드까지 설명을 하고 이것들로 이제 게임을 진행해 볼 거예요. 게임을 진행하고 이제 게임 진행하는 동안은 손캠으로 할 거예요. 제가 이렐리아 Q랑 뭐 스킬 쓰는 거를 무슨 손가락으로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 보셔도 될 것 같고, 마우스 키보드가 얼마나 잘 맞고 좋은지 한번 해볼게요. 일단 처음으로 제가 소개할 거는 마우스예요. 마우스가 이제 제가 무선만 쓰거든요. 마우스 무선이라 저는 유선 안 써요. 무선 쓰면 이제 무선밖에 못 써. 그래가지고 저는 무선으로 왔고요. 이름이 AERX 3 Wireless. 가격은 139,000원이에요. 일단은 가격은 뭐 싸진 않죠. 싸진 않은데 이거부터 일단 언박싱 해볼게요. 일단 종이로 왔고요. 일단 테이프 붙어 있어가지고 그냥 손으로 뜯어도 될 것 같아요. 뜯고 안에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안에는 USB랑 이거 더 뜯으면은 이 안에 설명서랑 이거 이제 USB 꼽는 거. 이게 설명서도 한국어로 돼 있더라고요. 보시면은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이거 한국어로도 잘 돼 있어요. 근데 제가 설명 다 해줄 거니까 상관없죠. 이거 설명서 버릴게요. 하고, 근데 이 마우스가 진짜 가볍다. 이게 67g이래요. 이 웬만한 마우스보다 제일 가벼워요. 딱 좋아, 나한테는. 아까 USB 온 거 있죠? USB 온 거를 이제 컴퓨터에 꼽아요. 컴퓨터에 이제 꼽아가지고 아까 전에 두 개 온 거 있죠? 이걸 결합시켜요. 결합시키고 이것까지 딱 꼽으면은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그냥 끝이에요. 이렇게 하면 이제 연결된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된 겁니다. 되죠? 그리고 이게 이제 마우스가 이게 공들인 게 뭐냐면은 이게 구멍 나온 거 있죠? 이게 발열을 좀 방지하려고 나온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고장도 잘 안 나. 근데 만지면은 뭐 별 문제가 없어요. 딱 좋아. 시원하고. 그리고 이게 8천만 번을 테스트했는데 끄떡이 없대. 그래서 존나 갈겨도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들은 걸로는 이제 방수랑 방진이 안 된대. 그리고 이제 더블 클릭 방지까지 해가지고 완벽해요. 이제 이게 마우스 소리랑 불빛이 어떻게 들어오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마우스 이렇게 있죠? 소리 들려줄게요. 소리가 약간 달라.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소리가 약간 다른데 뭐 이런 관계 없죠. 눌리는 거는 눌리는 감은 똑같아요. 네. 마우스는 여기까지 말할 게 없어. 이거 해봐야지 알잖아. 8천만 번을 테스트했는데 끄떡이 없대.
8천만 번 노방종 미션 가실까요?
네? 그건 좀 제가 그 전에 죽지 않을까요?
이게 메인이긴 해. 키보드 스틸시리즈 Apex 7 레전드. 가격대는 27만원, 26만 9천원. 이게 비싼 값어치 하는지 한번 봐야 돼. 일단 설명 듣기에는 미쳤다, 이거 바로 사야 된다 이랬거든. 네, 뜯어보기 전까지 모르잖아요. 뜯어볼게요. 따다당. 검은 색깔입니다. 외관이 이렇고요. 저는 이거 오른쪽에 키보드 없는 거, 그 뭐야, 숫자 키 없는 거 원해가지고 이렇게 받았어요. 그리고 이거 미끄럼 방지인가? 해가지고 이거랑 설명서까지 해서 왔습니다. 자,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일단은 외관부터 확인하면서 이제 좋은 점을 좀 알려드릴게요, 제가. 근데 님들이 알아둬야 될 게 있는 게, 키보드 마우스 진짜 한 번 살 때 좋은 거 사야 돼. 그리고 이참에 살 거면 마우스패드까지. 마우스패드 살 때 고무 냄새 많이 나는 거 있거든, 저렴한 거. 그것보다는 스틸 시리즈에서 파는 좀 좋은 거 사는 게 낫다. 우와, 이게 그거라던데? 이게 하나는 꼽는 거고 하나는 있잖아, 이거는 USB용으로 쓸 수 있대. 자, 키보드 뒤에 이거 알지? 자, 키보드 뒤에 이게 선 정리하는 게 있어요. 깔끔하잖아. 여기 딱 해가지고 선 딱 해가지고 선이 좀 남으면 이렇게 해가지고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이런 것까지 있어. 되게 가벼워. 제가 한 손으로 키보드 못 드는데 이건 들 수 있어. 와, 꼽으니까 이렇게 돼. 그리고 키보드 여기 위에 있잖아요, 님들아. OLED 디스플레이라고 이쪽에 이거 있잖아. 이건 나중에 설명할 건데 여기 뭐 코테라고 적을 수 있고 자기 키보드란 거 뭐 이름 막 증명할 수도 있고 막 이게 글 적을 수 있거든, 여기. 이러면서 설정할 수 있어요. 이거는 제가 좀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 키보드 소리 알려드릴게요. 소리를 들려드릴게요. 키보드 소리 괜찮죠? 소리 소리 좋지? 진짜 키감 좋아. 키감 좋아. 느낌 좋아요. 아, 그리고 이거 아까 전에 그거 했다. 이 키보드가 항공기 등급이라고 거의 비행기급으로 단단해. 그래, 어느 정도 다 해보자. 자, 아, 근데 손이 아픈데. 아, 이쪽에 그, 아니 무슨, 아, 님들아, 근데 키보드 망치로 치면 부서지지 않을까? 그래도? 아니, 망치로 키보드 치는 사람 있어? 이쪽에, 근데 이쪽에는 치면 안 된대. 이쪽에는 치면 안 되고, 이렇게 하고 여기 이제 키보드를 설정해야 돼요. 스틸시리즈 장치 있잖아. 지금 이게 무선 마우스고 이게 키보드예요. 클릭하고 지금 업데이트 시작. Key binding, meta binding, 조명 이런 것까지 다 설정할 수 있어요. 일단 OLED부터 설명해 줄게요. OLED가 뭐냐면은 이게 여기 할 수 있는 건데 여기 딱 수정해서 파일 업로드 파일로 할 수 있고 내가 그림 그릴 수도 있어. 여기 스틸시리즈 없애면은 여기 없어지거든. 없애고 이거 그리고 이미지가 무조건 흑백이어야지 잘 나와요. 얘 그린다. 이렇게 해서 완료 하면은 보여? 그리고 여기서 이제 여기 초기 이거 제거하고 색상을 흰색으로 하고 검은색 걸로 할게요. 고 네. 레전드. 괜찮잖아 이거는. 인정. 이거는 좋은 거 인정? 이게 괜찮잖아. 키보드 이런 거 설정이 있거든요. 조명도 바꿀 수 있고 유령조끼 키보드, 유령조끼 색깔 이런 거고, 여기서 일렉트릭 주황 다 설정할 수 있어요. 키보드를 다 꼽았으니까 이게 폰 충전, 이게 USB거든요. 이게 충전되는지 한번 볼게요. 충전도 되면서 이걸로 깔끔하게 파일을 전송할 수 있는지. 충전되면 레전드긴 해. 이게 된다고? 충전되는데? 봐봐. 배터리 이거 뜨잖아. 이거 배터리 없다고 뜨거든? 와, 돼. 충전돼. 레전드. 와. 그리고 이거를 파일 해가지고 옮길 수 있다는 거잖아요. 와, 좋다. 와, 이거 개좋네? 내가 아까도 말했다시피 이걸 이렇게 여기 꼽는 이유가 딱, 핸드폰 충전이나 할까? 아, 충전 없네? 아씨, 컴퓨터 꼽아야겠다. 컴퓨터 좀 꼽고 올게. 아씨. 아! 아! 마지막으로 이제 키보드 마우스 화려한 거 싹 한번 보여주고, 클릭 소리 어떤지 한번 보여주고, 뮤직 스타트. 네, 마지막으로 마우스패드 광고만 할게. 아, 근데 마우스패드 광고가 뭐 어찌 보면 아씨 마우스패드까지 광고하냐 하는데, 마우스패드 보면은 좀 저렴한 거 쓰면은 막 고무 냄새 나고 막 있단 말이야. 막 별로고. 근데 이거는 비싼 값어치래. 천으로 돼 있고 두껍고 뭐 방수는 물론이고. 일단 말하기 전에 일단 한번 써볼게요.
자, 일단 이 마우스패드로 교체할게요. 스르륵. 마우스패드가 너무 큰데? <laughs> 와, 고무 냄새는 거의 안 나. 마우스패드까지는 사라고는 못하겠지만 마우스패드도 한 번 살 때 비싼 거 사고 좋은 거 사는 게 좋지 않나. 자, 이제 이거 설명 좀 다 했으니까 이걸로 게임했을 때 얼마나 좋은지 한번 해볼게요. 이게 제일 중요해. 실전에서 했을 때 나한테 잘 맞냐. 한번 해볼게요. 이거 좌우반전이에요. 갑니다. 여기 없네. 아, 근데 마우스 되게 가볍다. 좋은데? 야, 나는 진짜, 아니, 불 안 치고 나 이걸로 쓸 것 같은데, 마우스? 내가 쓰던 거 말고 이걸로 쓸 듯? 조금만 더 해볼게요. 진짜 괜찮은데? 가볍다. 손목 안 아파서 개좋. 뭐야. 잡았다. 되게 잘 되는데? 나 이거 마우스 키보드 첫 판인데도 부드럽게 잘 되는데?
저들이 쓰러짐이 닥쳐서라도 지켜야 해.
느낌 있잖아. 마체 가니까 안 죽잖아. 키보드 색깔 한번 바꿔줄까요? 보라색으로 갑니다. 아, 근데 게임 소리 왜 이렇게 작은 것 같지? 게임 소리 좀 올려볼까?
학살 중입니다.
아, Alt Tab 안 해도 되고 뭐. 이 정도 하면 게임 소리 커지네. 오케이. 살짝만 더 줄이고. 오케이. CS 먹으면서 그냥 이렇게 소리까지 조절할 수 있고 좋네. 밑에 뒤로 감소 한번 했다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돈이 없지. 깔끔하잖아. 근데 이거 키보드 눈 아프다 싶으면은 마지막에는 좀 끄는 걸로 해볼게요. 키보드 눈 아프다 싶으면 그냥 눈 끄고 하세요. 이렇게 게임하면서 끌 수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아, 나 눈 너무 아파 이러면 이렇게 끄시고 하시면 됩니다. 나이스. 끝났네. Good.
키보드랑 마우스 이번에 근데 해봤는데 님들 키보드 이번에 해봤잖아요. 제가 진짜 안 좋으면은 내가 유튜브에도 올리는데 막 안 좋은데 어떻게 올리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아까도 이게 성능이랑 다 했는데 키감도 좋고 뭐 이런 것도 있고 이거 볼륨까지 다 있고 다 괜찮았어요. 충전도 되고 괜찮았어요. 색감도 좋고 뭐 이게 가격이 조금 비싸긴 한데 여유가 있으면은 한 번 살 때 좋은 거 사는 게 낫지 않나. 그래서 이거 추천한 거고, 마우스는 솔직히 마우스는 기대 안 했거든 많이. 근데 마우스 잘 맞아. 진짜 가벼워. 67g이야 이거. 진짜 가벼워요. 잘 맞는 것 같아요.